썸네일만 봐도 왜 이렇게 잘해 보일까? 잘해 보인다기보다 진짜 잘하셨는데요. 취업 준비생이 아니고 프로모델러 같은데? 취업 준비생이라고? 지금 많은 곳에 지원하셨나요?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서 쟤는 안 썼다고? 이 사람아, 오늘 당장 20개 드세요. 대기업 위주로 싹 넣으시고, 이건 무조건 되는 포폴이거든요. 눈사람님의 가장 큰 문제는 지원조차 안 했다는 겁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원을 안 했으니까 취업이 안 되지. 지원을 안 했는데 연락이 오겠냐고요. 야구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배트를 휘두르지 않으면 홈런을 칠 수가 없다, 이런 말이 있습니다. 몇 개를 뽑자면은 밸런스가 너무 좋고요. 회사에서 좋아할 만한 내용을 다 넣었어요. 메탈, 실크, 주름, 전사, 포즈, 렌더링도 너무 잘했죠. 헤어도 너무 잘하셨고, 제일 잘하신 게 얼굴이에요. 그 눈에 띄는 실수가 없어요. S가 아닐 것 같은데요. 이 T예요? 알겠습니다. 그냥 보면은 S풍은 아닌 걸로. C풍은 주름이랑 마블러스를 많이 씁니다. 원장님, 부원장님이 엄청 잘하십니다.